네.
이런 루즈한 핏, 약간 남자친구 거 뺏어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네. 네, 저 이렇게 귀엽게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는.
저희 마지막 착장이라서 지금 <laughs> 네, 두 분이 혹시 남자친구 있나요? 유용한 정보만 쏙쏙 골라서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현대백화점 TV 쇼핑 라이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현대백화점 무역점 폼더스토어 매장에서 함께하는 세인트제임스 팝업 매장에서 저희가 라이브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서머에 꼭 유용한 팁인 마린 스타일 룩에 대해서 오늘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먼저 저희 소개부터 할까요?
네.
저희는 현대백화점 그룹 한섬 편집샵 팀에서 바이어로 일하고 있는 김소연.
전민지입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세인트제임스 하면 사실 대학생들이 20대들한테 굉장히 인기 있는 브랜드잖아요. 지금 첫 번째 보시는 스타일은 핑크와 옐로우 스트라이프가 정말 컬러풀하게 되게 조화가 있는 스타일인데 이 스타일은 정말 특별한 스타일이죠.
폼더스토어에서만 제안드리는 exclusive 상품이에요. 저희 exclusive 상품은 특징이 있는데요. 이렇게 왼쪽에 레이블 보시면 브라운 레이블을 사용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세인트제임스의 레이블은 네이비 혹은 화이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특별한 exclusive 상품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핑크톤의 발랄한 그 스타일링을 같이 이제 연출할 때는 코디 아이템으로 화이트 데님 미니스커트를 지금 입고 있어요. 이 화이트 데님 미니스커트가 저희가 폼더스토어에서 수입하는 마우지 데님이죠.
네, 마우지라는 브랜드. 워시가 빈티지하기로 유명한 마우지 데님의 스타일인데요. 지금 보시는 스커트는 프린지, 로우 컷으로 프린지 처리해서 또 스커트 또한 빈티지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혹시 지금 뭐 20대에 지금 뭐 푸릇푸릇한 <laughs> 친구는 네, 지금 미니스커트가 너무 잘 소화하고 있지만 사실 저희가 이제 40대가 되어서 <laughs> 이런 미니스커트는 사실 정말 소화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몸매도 돼야 되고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길이감이 있는 스타일도 한번 연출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길이감이 약간 발목 살짝 위로 오는 저희가 한섬에서 특별히 제작하는 프라이빗 레이블 상품이고 사실 소재감도 면과 레이온이 혼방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 시즌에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일 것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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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인스타 질문에 치마 안에 바지가 있나요? 이러는데, 네.
아, 네, 치마 안에 비치지 않게 저희가 속바지가 있고 사실 이게 치마가 아니라 치마처럼 보이지만 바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네.
지금 댓글에 모델분이 입고 있는 스커트도 폼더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한가요? 라고 여쭤보셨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스커트 저희가 폼더스토어에서 수입하는 마우지 데님이고 폼더스토어 매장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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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희가 두 번째 스타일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네. 네.
두 번째 스타일도 특별한 스타일이죠.
네. 역시 exclusive 상품이고요. 인콰이어라고 하는 상품인데 이제 망게르라고도 불리는 스타일이고요. 아까 보셨던 길도 스타일이 좀 슬림한 핏이었고 좀 도톰한 소재였다면 이 아이는 가벼운 소재. 네. 그리고 넥은 아까는 보트 넥, 이 아이는 round neck.
광고를 통해서 인스타에서 사전 질문을 몇 개를 받아봤었어요.
네.
질문 중에 세인트제임스는 목 부분이 양옆으로 넓은 편인데 목이 짧은 체형이라 이 부분을 보완하고 싶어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세인트제임스를 구매하실 때는 항상 넥라인 때문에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보통 일반적인 경우는 보트 넥으로 약간 목이 받친다는 느낌이 드실 것 같은데 요 지금 민과레 스타일은 네크라인 약간 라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좀 부드러운 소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좀 더 목이 나는 좀 짧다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 스타일이 너무너무 귀여운 베이비 키즈 라인도 함께 저희가 출시를 했는데요. 베이비, 네.
아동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세 사이즈 나오고 있죠. 네.
네, 4, 6, 8, 나이가 4세, 6세, 8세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4세, 6세, 8세. 네.
뿐만 아니라 이 스타일 같은 경우 지금 모델은 M 사이즈 착용을 하고 있는데 남성분은 미디움이나 라지를 같이 착용을 하실 경우에 이렇게 패밀리 룩 연출이 가능하십니다.
네.
티셔츠 설명 마저 드리자면 저희 exclusive 컬러 더 있잖아요.
네. 네, 아까 보셨던 그 길도 상품과 지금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옐로우 톤이 사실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좀 은은하게 퍼플과 민트가 스트라이프로 조화된 이 스트라이프 같은 경우는 사실 누구나 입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 가능하시고 역시 남자 사이즈, 아동 사이즈, 패밀리 룩으로 네, 가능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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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네.
지금 제가 피팅하고 있는 옷들도 다 온라인 스토어에 올라오신
지금 사실 저희가 알려드릴 소식 중에 하나가 더 현대닷컴에 한섬 편집관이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도 한섬 편집관 더 현대닷컴을 통해서 구매 가능하시니까 한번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네. 그리고 데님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트레이브라는 브랜드의 데님 팬츠인데 요즘 트렌드처럼 루즈한 bootcut으로 나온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destroyed가 포인트로. 네.
네, 제 바지 핏에 대해서 함께 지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번 시즌 트렌드 바지 핏은 바로 무심한 듯 시크하게 이렇게 툭 걸쳐 입은 것 같은 약간 boyfriend fit.
네.
그래서 약간 루즈하게 입는 것이 정말 트렌드이고,
원래 데님 새로운 거 제안 드리려고 했어요. 핏 조금.
아, 네. 와이드 핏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완전히 와이드 핏이에요. 그래서 지금 통짜로 떨어지는 라인이 이것도 역시 입으시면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고 그냥 쪼리, 여름에는 쪼리나 운동화에 신으시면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네. 이것도 소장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저 사실 되게 많이 삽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지금 다음 스타일 지금 모델이 또 사클 발랄하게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클래식하게 매 시즌 carryover 되는 상품이죠.
네.
이 상의 같은 경우는.
지금 모델은 스몰 사이즈로 착용하고 있는데 이제 모델이 아담한 체구다 보니까 이게 루즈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 X small로 입으시면 제 사이즈로 슬림하게 연출 가능하세요.
사이즈 문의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 여자분들은 X small, small, medium 중에서 선택해서 입으시고 남자분들은 M 사이즈랑 라지 입으시는데 이 스타일은 지금 전형적으로 약간 55에서 44 사이 입으시는 모델이 지금 스몰 사이즈 입었을 때 이런 루즈한 핏, 약간 남자친구 거 뺏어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라지까지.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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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사실은 이거를 커플룩으로 제안 드리려고 했거든요. 남자친구 옷을 빌려 입은 듯한 느낌으로.
지금 화이트 mule하고 같이 매치해서 여성스럽게 데이트 룩으로 추천드립니다.
스커트가 소재랑 정보를 엄청 많이
네. 아,
아, 그렇군요.
궁금해하시거든요.
네, 면 베이스고요. 약간 스트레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얇고 시원한 소재이기 때문에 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고 네, 선물용으로도 네, 진짜 좋은 아이템이 되겠고요.
네. 스트레치 있죠. 네. 네. 게다가,
사실 스커트가 다른 스커트도 저희가 소개해드릴 게 있죠.
네.
이런 면 제품을 입을 때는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고 나는 정말 오늘 작정하고 여성스럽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하늘하는 실루엣이 이렇게 나온 스타일을 입으시면 좀 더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다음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네. 네.
아, 네, 깜짝이야. 네, 너무 <laughs> 멋있습니다.
<laughs> 귀여웠습니다.
네, <laughs> 모델분이. 네, 지금 굉장히 유니섹스스럽게 착장을 했는데
네. 사실은 아까 보신 스타일이 좀 여성스러움을 뽐내는 데이트 룩이라면 이번에는 좀 보이시하게 남자친구랑 비슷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혹시 남자친구 있나요? 아, 네, 노코멘트.
네.
<laughs> 돌발 질문이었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스타일은 르방이라는 제품이고요. 아까 보셨던 망키에르의 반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조금 루즈하고 얇은 면이고요.
정말 뭐 세인트제임스는 제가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진짜 바다로 <laughs> 가고 싶은 마린룩의 대명사죠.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티셔츠, 만약 남자친구분이 티셔츠에 청바지 입으시면 여자친구분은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이러면은 스카프, 이렇게 귀엽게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는,
자세히 보면 고양이 프린트가 되게 귀엽게 나와 있어서 사실 연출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스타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스카프 다른 색상 있나요?
네.
이거는 한 색깔만 저희가 바잉을 했습니다.
스카프는 한 색상. 네. 이어서 저희 팬츠 설명을 드리자면요. RTA의 벨트 데님 팬츠이고요. 벨트를 따로 착용한 게 아니에요.
아, 네. 지금 보시면 뒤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붙어 있어요.
뒤는 벨트가 없어요. 데님은 살짝쿵 가짜 벨트가 <laughs> 앞에만 달려있는데 사실 벨트를 따로 연출하지 않고 벨트가 달려있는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따로 귀찮게 벨트를 연출하지 않아도 디테일로 포인트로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벨트 디테일이 보이게 안에 티셔츠를 넣어서 연출하시는 게 훨씬 더 세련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네. 네.
다음 스타일 소개해드릴까요?
네.
상큼 발랄한 스타일로 지금 입고 나오셨는데 앞에서 보셨던 세인트제임스 스타일은 사실은 좀 루즈하게 좀 크게 입는 스타일들이 좀 더 스타일리시하고 피리악 스타일은 좀 슬림한 핏으로 입으시는 그 스타일이어서 좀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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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보여드릴까요?
네, 벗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셔츠 벗고. 네.
신입생 룩의 전형적인 이제 상큼 발랄한 핑크핑크한 스트라이프의 미니스커트 연출했는데 좀 루즈하게 입으면 멋스러운 룩이 연출 가능하고 여성스럽게 입으면 또 굉장히 여성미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다른 색깔도 있나요 혹시?
네.
이 스타일에?
이렇게 다양한 컬러로 준비되어 있어요. 카키 컬러, 옐로우, 오렌지.
아, 네. 사실 전 오렌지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되게 상큼하면서.
네.
네. 혹시 모델분은 개인적으로 어떤 컬러를?
저는 개인적으로 초록색을 좋아해서 굉장히 이 색이 더 마음에 드는 것
아, 그래요? 아.
아, 네.
같아요.
저 핑크핑크보다는 사실 조금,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체크 셔츠도 아까 지금 모델이 벗어서 다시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까요?
맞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핏이 되게 지금 이 스타일이 지금 앞이 짧고 뒤가 길고 오버사이즈로 입어서 굉장히 좀 상큼하게 입으실 수 있고, 체크가 이제 다양하게 옐로우, 블루, 핑크 체크 다 섞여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어떤 티셔츠랑 입어서도 아우터 대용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약간 오버사이즈? 네. 네.
그리고 소재가 샤이니한 반짝반짝 펄감이 있는 소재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바깥에 자연광에서 보시면 더 이렇게 반짝반짝한 느낌이 날 것 같고, 소재가 정말 시원해서 여름까지 약간 팔 노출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나시나 이렇게 반팔 위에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양한 또 다른 체크도 또 있죠.
맞아요. 더 빛나는 스타일이에요. 네. 네. 그 외에 체크 스타일들이 있는데요. 앞에서 보시면 그냥 체크 셔츠네 하실 수도 있는데 뒤를 보시면 반전. 짜잔. 네, 저희 프라이빗 레이블에 예.
네, 지금 바로 동물원 가야 되는 사파리, <laughs> 네, 사파리 느낌의 정말 반짝반짝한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가지고 또 블루, 네, 반팔도 밑에 프린지가 좀 빈티지하게 들어가 있는 상품이죠.
또 반팔도 있죠. 예. 네.
팔통을 보시면 되게 시원하게 통풍이 잘 되는 스타일이어서 여름까지 정말 스타일이 좋으실 것 같아요.
얘도 반전.
수트 느낌으로 지금 입고 나오셨네요.
네. 키리악 라인의 other 컬러를 착용하고 계신데요. 이렇게 포멀하게 셋업으로 예, 유행이죠.
확장 유행이죠. 네, 사실은 지난주에 베이지 컬러의 린넨 자켓도 그 부부에 되게 많이 나왔었죠.
네. 네.
물론 또 명품이겠지만, 네, 저희는 좀 합리적인 가격대로 폼더스토어에서 컨템포러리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린넨이 혼방되어 있는 스타일이어서 시원하게 좀 더울 때도 입으시는 게 가능하시고요. 벗어볼까요?
다른 컬러 없나요? 라고 물으셨는데 다른 컬러 있습니다.
아, 있어요, 있어요.
지금 네이비 컬러도 안에 핑크 파이핑 처리되어 있고 롤업 됐을 때 안감 소재가 핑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테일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네, 포인트.
마찬가지로 하의가 세트로 있고요. 벨트도 포함인가 봐요. 네, 아, 네, 벨트도 세트로, 예, 드리는.
네, 벨트도 포함이에요.
이번 시즌은 정말 여러 그 유럽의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이런 버뮤다 팬츠 셋업을 정말 많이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하나쯤, 지금 모델이 키가 178, 아, 177? 예.
7, 7, 7.
<laughs> 177이어서 지금 무릎 살짝 올라오지만 저희 일반적으로 160대가 입으면 무릎 살짝 덮는 길이감이어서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출근 룩으로, 네, 맞습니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플라워 프린트의 투피스죠.
피스? 네.
네, top하고 스커트하고 지금 투피스를 원피스처럼 연출했는데
알렉사 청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소재가 굉장히 시원해요. 소재가 약간 시스루 되는 소재여서 굉장히 시원하고, 알렉사 청의 저희 다른 상품들도 좀 선보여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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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플라워 프린트에다가 이렇게 깨알 디테일이, 네.
아, 포인트가 또 있네요. 네.
또 반전, 귀엽게 백 포켓이
네.
지금 백 포켓 디테일도 있고 알렉사 청의 시그니처 로고도 이렇게 백 디테일로 있습니다. 알렉사 청은 사실 꼭 필요한 스타일만 만드는 그런 컬렉션을 많이 선보이는데 작정하고 데이트를 가야겠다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러블리한 자켓 네, 같이 연출하고 네, 바로 이제 또 데이트하러 바로 이제 <laughs> 가야만 될 것 같은 <laughs> 너무 러블리한 예, 스타일인데 다른 스타일 한번 지금 같이 선보일까요? 저희 마지막 착장이라서 지금 <laughs> 네, 두 분이 친구예요. <laughs> 친구여서 지금 친한 친구여가지고 러블러블리한 이 디테일들이 있고 사실 앞에 장꽃 무늬고 뒤에 보여주시면 뒤는 이렇게 무늬가 달라요.
네.
그래서 조금 패턴을 같이 mix and match한 거이고 사실은 허리라인 이렇게 잡지 않고 풀어서 입어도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데 네, 모델분 키가 매력이 달라서 보기 좋은데 모델분 키 차이가 좀 나는데 다른 스타일링을 저희가 사실 대한민국 평균 키고 이제 모델 키고 네.
네. 풀어도 돼요. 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연출하시면 루즈하게 한번 이렇게 연출해도 네, 너무 꼭 이렇게 하지 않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켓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봐요. 여기 플라워 프린트의 청자켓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아, 네. 사실 원피스에는 데님 자켓 이렇게 연출하시는 게 사실 제일 멋스러운 것 같아요. 왜냐면 여성스러운 스타일과 루즈한 스타일, 멋있는 스타일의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보셨던 마오지 데님 자켓이 좀 스타일은 굉장히 독특하지만 부담스러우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무난한 느낌 연출.
네, 이렇게 루즈한 핏으로 다른 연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방 멋스럽게 시크하게 이렇게 들면은 네, 지금 굉장히 눈빛 <laughs> 발사. 네, 지금 데님을 블라우스랑 같이 연출할 경우에 이렇게 네, 예쁘게 아 지금 네, 그냥 친구 같네요. 네. <laughs> 네. 알렉산청 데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핏이 너무 예쁘고 스트레치가 정말 잘 되기 때문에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처음에 이런 스트라이프 제품 만들었을 때는 프랑스 해군들이 먼저 입었던 옷 맞아요. 그래서 해군들의 유니폼이었는데 이것이 지금까지도 정말 100년 이상 사랑받는 클래식한 디자인이 되었죠. 네. 지금 마린룩 특집 저희가 선보여 드렸는데 세련된 연출법 이렇게 한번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방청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폼더스토어 매장 앞으로도 꾸준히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